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는 성경 말씀을 풀어줄 때에 너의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. 사십오 절 말씀에 성경 말씀 풀어줄 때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너희 마음을 열어주지 아니했더냐. 여러분, 예배드릴 때 마음을 열어주지 아니하면 안 들어옵니다. 다른 것이 들어와요. 걱정하고 근심하고 집에 가서 어떻게 하고 이런 것이 들어와요. 꼭 깨닫기를 바랍니다. 어디에 서 있냐 이 말이죠. 운명은. 순종하는 선에 서 있으면 여러분 얼마나 좋겠습니까? 순종하는 선에 서 있어야 눈을 열어줘요. 안 보고 믿는 것도 참 좋지만 보고 믿으면 더 좋아요. 나에게 이런 복을 주신다는 그분의 뜻을 보고 그분의 준비한 사항을 보면 의심이 생기겠어요?